대용량 배낭 여기 다 모여. 여행 스타일에 맞춘 배낭 선택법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진공 압축 배낭. 여행 갈 때마다 짐이 너무 많아서 고민이셨죠? 이 배낭은 진공 압축 기능이 있어서 부피를 확 줄여주니 너무 좋던데요? 대용량이라 필요한 물건 다 챙길 수 있고 방수 기능까지 있으니 갑작스러운 비에도 걱정 없어요. 내부 포켓도 다양해서 핸드폰부터 컴퓨터까지 깔끔하게 정리 가능. 하드 핸들로 견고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 편하고 가방 찾느라 헤맬 일도 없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남성 여행 배낭. 출장이나 여행 갈 때 짐 많아서 걱정되셨죠? 이 배낭은 대용량 수납 공간 덕분에 노트북부터 옷가지까지 싹 다 들어가니 너무 좋던데요? 내부 슬롯 포켓 지퍼 안주머니까지 있어 깔끔하게 정리 가능하고 소프트 핸들이라 들고 다니기도 편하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견고한 디자인에 가성비까지 최고라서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럽더라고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여행용 남성용 노트북 배낭이에요. 출장이나 여행 갈 때 짐이 많아 고민이셨죠? 이 배낭은 용량이 부족할 걱정 없어요. 펌프로 간단히 용량을 늘릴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? 내부 슬롯, 포켓 핸드폰, 포켓 지퍼, 안주머니 등 다양한 수납 공간 덕분에 정리도 쉽고 소프트 핸들로 어깨 부담도 덜하니 속이 다 시원해요. 패션 스타일로 디자인도 good. 실용성과 스타일 두 마리 토끼 다 잡고 싶다면 강추합니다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